밀어냈습니다. 잘 맞은 타구 고개를 떨고 있던 맥커너 주니어 아로사레나의 선제 투런포. 다시 쿠바산 로켓가 쏘아 올려졌습니다.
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무키베츠 따라가요. 담장 앞에서 점핑 캐치! 우익수 무키베츠! 두 개 있긴 합니다만 벨린저는 안타 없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담장 넘었습니다. 역전 LA다저스, 벨린저가 드디어 드디어 경기를 뒤집습니다. 끊어내면서 태그 시도, 그리고 3루에서도 아웃입니다. 이렇게 득점권 주자 두 명이 모두 사라집니다. 오, 걷어넣습니다. 타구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우익수가 이 타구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. 코리 시거입니다. 그리고 저스틴 터너 선수도 타구 외야로 보내요. 중견수 파체 선수가 쫓습니다. 파체 잡을 수 없어요. Back-to-back 홈런 저스틴 터너.
공격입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작 피더슨 타구가 높게 멀리 날아가고 있어요.
자, 큰데요? 커요.
이렇게 담장 밖으로 사라져버립니다.
3-2 풀카운트. 걷어냈습니다. 타구는 높게 갑니다. 이 타구가 담장을 향해 그리고 역전을 향해 갑니다.